남자 선수들의 상위에 육박할 만한 1점대를 넘기는 아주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렇죠. 하야시다 미코.
옆돌리기를 길게 구사를 했는데요.
자, 코너 끝까지 봤고요. 천천히 있나요?
자, 힘이 네, 딱 맞을 만큼의 힘이 전달이 되면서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들어갔어요. 예.
지금 옆돌리기 각도는 이 정도로 길게 뽑아내기 상당히 어려웠는데요.
잘 쳤군요.
그렇죠.
예.
회전량과 두께의 아주 조절이 잘 이루어졌습니다. Two bank 시도를 하네요. 네, 조금은 얇은 두께로 진행이 되면서 네, 득점은 되지 않았지만 아주 좋은 공격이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좀 더 두껍게 맞았어야 아주 길게 떨어졌을 텐데.
자, 하이 선수도 이제 1득점을 하면서 약간의 균형을 맞춰놨네요.
예. 현재까지는 가장 많은 점수 53점의 김명희.
네, 똑같이 1득점이었지만 김명희 선수는 뱅크샷 성공이었기 때문에 2득점으로 가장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예.
네, 얇은 두께의 앞돌리기였는데 두께가 맞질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일목적구를 맞히지 못했고요.
네, 3쿠션이 다 된 이후 대회전으로 돌아가서 네, 두께가 맞는 장면이 나왔네요.
<laughs> 자, 류지현 선수. 지금 큐볼과 목적구가 거의 지금 근처에서.
네, 옆돌리기를 구사하기에는 코너 쪽에 각도가 좀 없어 보이고요.
예.
One bank 걸어치기로. 자, 네, 좋은 득점입니다.
좋습니다. 선택도 좋았고 스트로크도 좋았습니다.
네, 두꺼운 두께로 밀어내면서 일목적구 쪽으로 잘 보냈습니다.
네.
아주 얇은 두께.
아,
자, 뒤에서도 한번 진행이 될 수가 있죠?
이게 있나요? 들어갔어요.
네, 대단한 행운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laughs> 류지현 선수가 안 맞는 줄 알고 지금 자리 들어가던 시점이었거든요.
네,
예.
자, 일목적구가 맞지 않으면서 이제 대회전으로 돌고 이목적구였던 하얀 공이 맞으면서 뱅크샷으로 변하고 득점이 되는 장면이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류지현 선수가 이제 4점이 됐죠.
아, 나 지금 프로그램 다운받으려고
네.
4점 득점.
하는데. 본다니까? 봐봐.
초반에 뭐 이런 행운의 득점은 뭐 크게 어떤 경기에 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은 아직은 아니기 때문에 류지현 선수 뭐 멘탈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아주 가볍게 해줄 수 있는 그런 행운의 득점이 아니었나 보입니다.
애들이 나와서? 아, 봐봐. 지금 큐대 쳐다보고 있는 거야. 응? 봐봐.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민희 선수의 3이닝 옆돌리기를 통해서 성공합니다. 1점.
네, 테이블 중앙에 놓여있던 빨간 공 이목적구를 아주